이것도 이제 문장 해석이 잘 돼야 풀린 건데 이건 맞췄죠. 고지서는 등록된 차량 소유주에게 우편으로 발송된다. 여기 ticket sent by post, 요 문장이 제대로 해석이 되면은 시험장에서 해석이 됐으니까 요 사 번을 골라서 맞췄겠죠. 그래서 이 무지성 전범위 문풀을 하다 보니까 어 매일마다 열 문제 푸는데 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드리고 해설 강의 또 듣고 분석하고, 그러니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씩 계속 열 문제 푸는 거에만 시간이 뺏기게 되고 다른 과목 공부 못하고 영어에다가 과투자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문장 해석이랑 문법이 안 되었는데 빈산소싹 이런 거 있는 전범위 문풀을 하지 마시고 하프나 동형 이런 전범위 문풀은요 사실 겨울부터 하셔도 됩니다. 그 전까지 문법, 구문, 독해 요 이론 강의나 그 영역별로 N제, 뭐 삼백 제 시리즈 있죠. 그런 문제들, 뭐 오백 제, 독해, 문법 삼백 제 이런 것들을 각자 먼저 푸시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혹은 그런 과정들이 끝나서 나는 이미 재시생인데 영어 팔십 점 이상 맞는다. 그럴 때는 하셔도 되겠죠. 주 삼 회 정도만. 그거 이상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다른 과목 더 투자한다거나 영어에서 약한 영역이 있으면은 뭐 문법 삼백 제를 좀 더 푼다던가 그런 식으로 영역별로 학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영어 이렇게 무지성으로 전범위 문풀을 매일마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씩 시간 소요하지 말자. 매일마다 한 시간씩 투자해야 되는 거는 영어 단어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좋은 결과 많이